자, 수능형 문제 같이 볼게요. 일 번입니다. 복소수 알파 베타에 대해서 피큐가 저렇게 표현되어 있을 때 어, P, 기역부터 같이 볼게요. P가 영 이상 물어봤는데 일단 알파 베타에 대한 판단을 저렇게 표현되어 있으니까 우리가 세팅을 좀 먼저 해놓고 문제를 풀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알파를 A 플러스 비아이라고 놓고 에이비는 실수가 되겠죠. 베타를 어, C 플러스 디아이, M 플러스 엔아이 그냥 이렇게 놓을게요. 이렇게 놓고 같이 볼 건데 이 P란 친구가 알파 알파 바네요. 그러면 너랑 너의 바랑 곱한 거죠. 그래서 P라는 친구는 알파 알파 바, 그러면 너의 부호 반대인 녀석이니까 여기다 써볼까요? 얘를 곱한 거지 얘들아. 그럼 알파랑 알파 바니까 그죠? 합차 공식에 의해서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 이렇게 표현될 것이고, 마찬가지로 베타랑 베타 바니까 너의 부호 반대 합차 공식 적용해주면 M제곱 플러스 N의 제곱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전부 다 완전 제곱이니까 에이비 실수, 에이비, 엠, N의 실수니까 영 이상, 영 이상, 영 이상, 영 이상. 그래서 아, P는 영 이상이라는 게 눈에 들어옵니다. 자, 니은번 볼게요. 기역이었고요. 니은번 보시면 니은번은 Q는 영 이상을 물어봤는데 얘도 어, 한번 어, 연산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자, 연산을 하면 볼게요. 자, 알파랑 알파 바. 그래서 Q라는 친구는 알파는 A 플러스 비아이고 아, 그 다음에 아, 베타 바네요. 베타 바는 M 빼기 엔아이 이렇게 표현되겠죠. 엔아이 더하기 그 다음에 알파 바, 알파 바는 A 빼기 비아이, 그 다음에 베타인가요? 베타는 M 플러스 엔아이 이렇게 표현되겠죠. 그래서 이거 정리해서 보시면 되는데 일단 곱하면 에이엠, 여기랑 여기랑 에이엠이 두 개씩 나오죠. 그죠? 두 배의 에이엠, 에이엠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아, 여기는 플러스 서로 사라지겠죠. 여기도 플러스 비엠아이 마이너스 비엠아이 사라져서 맨 끝에 것만 나오겠네요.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비엔 아이제곱 플러스 비엔아이, 아, 비엔, 그 다음에 여기도 마이너스 비엔 아이제곱이니까 플러스 비엔. 그래서 이런 게 두 개 나오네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E는 양수니까 너에 대한 부호 판단이 영 이상이야 물어본 건데 그렇진 않죠. 왜냐면 A, B, M, N 실수다 보니까 이 A랑 B를 뭐 이런 식으로 양수를 주고 M도 음, 음수를 주고 N도 음수를 줘버리면, 그죠? 이 값이 충분히 음수가 나오는 그런 반례들이 존재하겠죠. 그래서 니은번은 거실 거고, 디귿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P랑 Q랑 저렇게 표현되어 있는데 볼게요. P는 얘잖아 얘들아. P 얘죠.
P는 얘죠. 그 다음에 Q는 너였죠. 뭐 좋은 일이 안 생겨나? 그러니까 결국 크기를 물어봤다는 건 빼서, 빼서 우리가 부호를 물어본 거라고 공부했죠. 그럼 뺀다는 건 P들은 양수고 Q는 요 Q니까, Q가 음수니까 이렇게 됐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너가 P고 너가 마이너스 Q. 그러니까 너네들이 빨간색 동그라미 친 걸 정리해 달라는 소리네요. 그럼 정리해주면 어? 너네들이 완전 지금 묶이지 않나 얘들아? 에이엠 너? 어 그래? A 마이너스 M의 제곱. 저거 안 지우길 잘했네. 얘네 둘 너? 어 그지? N? 너네 둘? 그리고 너? 그래서 B 마이너스 N의 제곱 이렇게 표현되겠죠. 그래서 너가 영 이상, 너가 영 이상이니까 영 이상. 즉 뺀식이 음, 여기 있네. 뺀식이 영 이상이니까 이렇게 넘겼을 때 Q로 표현하시면 되겠죠. 이해가시죠? 일 번이었습니다. 자, 이 번 보겠습니다. 자연수 n에 대해서 에프엔이 이렇게 이렇게 주어져, 이렇게 잘려가지고 좀 써놨어요. 그래서 요 n은 여기랑 여기랑 여기 세 개가 동시에 영향을 받을 거고 몇 개? 백 개 한번 더해서 계산해봐 묻는 문제네요. 그죠? 일단은 규칙을 보기 위해서 백은 너무 많으니까 일부터 집어넣어주면 n에 일 집어넣었어. i 일 집어넣으면 i. 얘네들은 i고요. 여기는 n이니까 이렇게 표현되겠죠. 그러면 너는 i가 될 거고 i 곱하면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i. 아, 여기 영이네요. 구나. 에프 일은 영이네요. 에프 이. 에프 이 집어넣었더니 이 집어넣으면 i 제곱이죠. i 제곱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도 마이너스 일. 얘네들은 따라 쓰고 이렇게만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마삼이라는 게 눈에 들어오고 에프 삼. 에프 삼은 i 세제곱 마이너스 i, 그러면 분모도 그대로 써주시고 여기에 삼이 들어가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i란 친구에다가 여기다 i, i 곱해볼게요. i 곱하면 어, 플러스 일이네. 맞지, 그지? i 곱하면 삼 아이 이렇게 되겠네요. 맞죠? 플러스 일이니까. 그래서 여기서 아, 허수가 처음으로 나오고 사 집어넣었더니 아, 사는 thank you지 뭐. i 네제곱 일, i 네제곱 일 이렇게 표현돼서 너는 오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그래서 너네 세 개가 실수고 너가 허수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돼. 근데 여기까지 보면은 규칙은 잘 안 보이죠? 그죠? 그럼 몇 개? 또 넣어봐야지 뭐. 보일 때까지. 에프 오. 에프 오 집어넣으면 응, 다섯 제곱 너. 다섯 제곱 너. 여기 오. 너만 변하겠네. 너만 이렇게. 이해감? 그러면 i가 될 거고 i, i 곱하면 마이너스 오 아이가 되겠네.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사 아이로 결정. 에프 육. 육 집어넣었어? 너. 너 이게 육으로 변하겠네. 이해 가지, 그지? 이런 식으로, 그지? 그럼 얼마니? 마이너스 칠.
어? 뭐야? 자, 에프 칠. 아직도 안 보여, 그지? 칠 집어넣어. 너. 너 이게 칠. 그러면 이게 칠로 변하겠죠? 이해가지, 그지? 그럼 i 플러스 칠 아이니까 얼마니? 육 아이? 팔. 여기다 쓰고 싶은데 에프 팔. 팔은 i 일, 일, 니가 팔로 변하겠지? 그럼 얼마니? 구. 이렇게 표현되겠죠. 그럼 딱 쓰는 순간, 어? 너네들이 두 개 차이 나네? 너네들도 두 개 차이 났었는데? 이렇게 잘라달라는 소리구나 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너네들도 그지? 빵 i, 이 아이. 너네들도 육 아이, 사 아이. 그지? 두 개 차이 나죠, 절대값이. 그럼 이 네 개를 더하면 이 플러스 이 아이라는 게 눈에 들어오고 이, 아, 그렇게 문제를 만들어 놓은 거구나. 결국 저렇게 표현된 에프엔은 네 개씩 더하면 무조건 얼마가 나오도록 이 플러스 이 아이가 나오도록 문제 형태를 만들어 놨네요. 그러면 백 개니까 이 플러스 이 아이가 몇 묶음? 그렇죠. 스물다섯 묶음을, 다섯 묶음일 테니 오십 더하기 오십 아이니까 둘이 더한 값은 백이 되겠죠. 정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 이 번이었습니다. 자, 삼 번 보겠습니다. Z가 일 플러스 i로 주어져 있고요. 에프엔은 아, 저 녀석의 제곱, n제곱, 어, 지엔은 Z바의 n제곱이네요. 그죠? 자, 그랬을 때 일 번, 기역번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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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냐 물어봤어요. 그러면 잘 생각해 볼게. 일단 보시면 요 친구는 그죠? Z바란 이렇게 생긴 애들을 n제곱 계산한 거죠. 그러면 Z바? Z바? 이렇게 n개에 주어지는 형태잖아요. 그러면 이 에프엔을 기역을 그대로 한번 갖다 써주면 바에다가 얼마예요? 에프엔은 그죠? 에프엔은 제트엔. 그러니까 여기가 Z가 n개 곱해지는 형태고 저 제트엔은 Z바란 녀석의 n번 이렇게 계산된 거죠. 그럼 복소 성질 중에서 덧셈은 이 바를 너한테 줄 수 있다 그랬잖아. 그럼 너한테 준다는, 준다는 얘기는 이렇게 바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럼 얘는 어떻게 표현돼? Z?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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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게 n개의 바가 들어있는 거 아니니? 그러면 Z바, Z바, Z바가 n개 있는 거라고. 이해감? 그게 얘예요, 얘. 어? 이해가지? 그럼 너도 마찬가지로 Z바가 n개 나열되는데 이거 위에 또 바를 주면 다 Z로 변하겠죠. 이해감?
그럼 이 녀석의 바는 어떤 일이 벌어져? 어, 죄송합니다. 그 얘의 바는 Z 바란 녀석의 n제곱이 될 거고 너의 바란 녀석은 Z란 녀석의 n제곱 이렇게 표현되겠죠. 얘네들이 명확하게 같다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돼. 그래서 너가 얼마니? 너죠? 지엔, 넌 얼마야? 에프엔이라 그래서 기역번의 참이라는 걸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자, 니은번 볼게요. 니은번 보시면 n은 사 케이 마이너스 이이더라. 이게 뭐예요? 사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인 형태입니다. 이해감? 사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선생님, 나머지는 플러스 이, 뒤가 이가 돼야 되잖아요. 어, 두 개 모자라다는 소리는 두 개 남단 얘기와 같은 얘기야. 아, 모르겠으면 일 집어넣어. 케이 일 집어넣으면 얼마니? n은 이. 케이 이 집어넣으면 n은 육. 삼 집어넣으면 십. 전부 다 사로 나눴을 때 나머지 이인 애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에프엔과 지엔은 영이다. 뭐야? 어, 케이 일 집어넣으면 n은 이. 에프 이랑 지 이랑 더해서 영. 에프 육과 지 육 더해서 영. 그런 것들을 물어봤으니까 우리는 어, 쭉 에프엔과 지엔을 구체화시킬 필요가 있다고. 그래서 Z가 저니, 제니까, 그죠? 에프 일부터 차례대로 써보면 에프 일은 여기 일 차가 들어가겠죠? 그럼 Z니까 일 플러스 i가 되겠네요. 에프 이는 너의 제곱이잖아, 얘들아. 형태가, 그지? 너의 제곱 이 아이. 거꾸로 해도 이 아이. 삼 집어넣으면 몇 개 써볼게. 삼은 어, 한 개랑 두 개랑 곱한 거죠. 그럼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아이 이렇게 표현될 거고, 에프 사는 뭐니? 제곱을 제곱 때린 거죠. 이렇게 이렇게 표현되겠네요. 여기까지 했어? 그러면 지 원도 이건 그냥 공짜지. 왜 공짜야? 너의 바가 너잖아. 그러니까 일 빼기 i일 거고. 지 투도 어떤 일이 벌어져? 너의 바니까 이렇게 표현되겠죠. 됐지? 그러면 일단 일을 넣었을 때 요 친구들이 더하면 명확하게 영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돼. 그럼 왜 그러겠니? 이 친구가 순허수이다 보니까. 그지? 얘는 당연히 부호 반대인 녀석을 달고 나오겠지. 그럼 둘이 더하면 영일 수밖에 없다는 얘기를 저 니은번에서 하고 있는 거예요. 선생님, 너 이 하나 집어넣고 그렇게 확신할 수 있어? 육도 확인해, 당연히 육도 확인해 봐야 되겠죠. 그럼 육은 어떻게 되는 거야? G, 아, 에프 육은? 너네들이 곱한 거 아니에요? 얘가 실수가 나왔네? 실수가 나왔다는 건 너네들이 곱하면 순허수가 나온다는 얘기, 어쨌든 같은 얘기죠. 그럼 에프 육도 순허수면 지 육도 순허수겠지. 아, 영이구나. 이렇게 판단해 보시면 됩니다. 됐죠? 자, 니은번 참. 디귿번입니다.
N이 사 케이. 그죠? N은 사의 배수일 때 너네들이 같아요 물어봤어? 그럼 에프 사만 보니까 얘가 실수거든? 그러면 지 포도 어, 지 포, 그죠? 그러면 너의 켤레 복소수니까 똑같이 나오겠죠. 허수부가 없으니까. 실수만 있으니까. 그래서 너네들이 어, 같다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팔은 안 해도 되지? 어, 요거, 그지? 제곱한 게 팔일 테니까. 이해감? 음, 그래서 에프 팔은 십육. 그럼 G, 지 팔도 십육이겠죠. 그러니까 실수니까 같을 수밖에 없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네요. 삼 번이었습니다. 올참인가? 아, 올참이네요. 오 번, 그죠? 삼 번에 오 번. 사 번입니다. 복소수가 주어져 있고, 아, 냄새나. 그지? 어떤 냄새가 나야 돼? 저거 제곱하고 싶어야 돼요. 이해감? 그지? 제곱하고 싶어야 된다고. 제곱 먼저 하고, 제곱 먼저 하고 얘 좀 고민해 볼게. Z의 제곱. 제곱하면 분모는 이고요. 분자는 마이너스 이 아이 해서 이렇게 표현되는 걸 이해할 수 있어요. 좀 더 가. 또 제곱해. 제곱하면 마이너스 일이고요. 또 제곱해. 왜? 우리가 일이라는 걸 확인하셔야 이 Z란 친구의 주기성 반복되는 건 여덟 개씩 반복이 되더라는 걸 이미 공부했죠. 자, 그런 일이 벌어져 있어요. 아, 그래서 Z란 녀석은 여덟 개씩 쭉 반복되고 있구나. 그래서 어, 너, 너 해서 너랑 같은 걸 물어봤어. 자, 그러면 G의 칠십칠은 차 좀 다운시킬게. G의 칠십칠은 팔로 나눠줍니다. 칠십칠을 팔로 나누면 팔, 팔에 육십사, 팔, 구, 구, 팔에 칠십이. 칠십이 맞나요? 그죠? 다섯 개 남죠? 그래서 요런, 요런 것들이 아홉 번 돌아간 다음에 위에서부터 다섯 칸에 있는 게 지 오라는 소리죠. 지 오. 그 다음 너를 곱했으니까 요렇게 요렇게 표현이 될 것이고, 그리고 지 육십육도 팔로 나눠. 팔, 팔에 육십사 두 개 남으니까 지 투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결국 너네 둘이 갖게 되는 어, 저 K는 백 이하로 몇 개 나오는지를 물어본 거예요. 됐어? 자, 그런데 이 지 투는 뭐랑 같아요? 이 지수만 보면 어, 오 플러스 K가 이가 될 수는 없겠죠. 자연수니까. 근데 G는, G니 Z니, 그지? 전 Z라고 할게요. Z는 옛날 사람이 있기에 Z는 여덟 개씩 주기성을 띱니다. 그러면 제트 투랑 같다는 얘기는 여덟 개 더한 어, 이런 애들과 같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덟 개씩 계속 더한. 이해가지? 그럼 그때마다 너는 안 되겠지만 너부터 우리가 가능성이 있단 말이야. K값들이. 이해감? 그러면 K값만 몇 개만 써? 오. 괜찮지, 그지? 그럼 너는 얼마니? 십삼. 너는 얼마예요? 이십육이 되려면 이십일. 그만.
몇 개씩 증가한다는 게 눈에 들어와? 여덟 개씩 증가한다는 게 눈에 들어옵니다. 그러면 이걸 뭐 굳이 문자로 한번 써드려? 자, K란 녀석은 여덟 개씩 증가하니까 팔 엠이라고 잡아놓고 그 다음에 일 집어넣어서 오가 돼야 되니까 요렇게 요렇게 삼이라고 쓰시면 m은 자연수라고 이렇게 생각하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런 상태에서 어떻게 K의 그지 백 근처 가는 녀석을 찾아서 개수를 판단해야 되니까 여기다 얼마 집어넣어요? 십이 집어넣으면은 구십육. 십이 집어넣어 볼까? 십이, 열두 개 집어넣으면 구십육에서 구십육, 구십육, 이 아저씨야. 구십육에서 삼 빼면 얼마니? 여기가 구십삼이 되겠죠. 어, 그만. 왜? 여기다 팔 더하면 백이 넘어서니까. 그지? 구십삼이 되는 M값은 십이인 거고, 항상 숫자의 카운팅은 누구부터? 일부터라는 걸 제가 여러 번 설명드렸습니다. 그지? 개수는 몇 개? 열두 개라는 게 눈에 들어오네요. 십, 아, 사 번이었습니다. 자, 오 번 보겠습니다. 일 플러스 i의 m제곱. 쟤도 그지? 제곱하고 싶어야 돼, 그지? 어쨌든 그런 본능이, 본능적인, 그지? 그런 본능이 들고, 그 다음에 쟤네 갖게 되는 m, n 둘 다 주, 아, 두 자리네요. 그죠? 두 자리 자연수에 대해서 둘이 더해서 큰 값 물어봤까, 봤으니까 m도 커지고 n도 커지면 좋겠어요. 그러면 일단 얘를 전개했을 때 마이너스가 붙어 있고, 이 마이너스는 n에 영향 안 미칩니다. 마이너스 붙어 있고 사의 머시기 꼴이니까 쟤를 좀 해봐야 되겠어요. 그래서 이 친구를 방금 전이었나요? Z라고 놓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 그러면 Z를 제곱하면 M을 이라고 가정한 상태가 되겠죠? 어, 제곱하고 싶었다고. Z 세제곱이면, 아, 세제곱 하지 마. 아, 왜? 마이너스 사, 실수가 나와야 되니까. 그러면 Z의 네 제곱으로 넘어갑니다. 얘 제곱하면 마이너스 사고요. 그 다음에 제곱하면 여덟 제곱이니까 제곱하면 얼마예요? 어, 제곱, 제곱. 어, 이렇게 표현되겠죠. 됐죠? 그러면 잘 생각해봐. 요게 결정이 되면, M이 결정이 되면 이게 마이너스 붙은 실수가 나와야 돼요. 그럼 마이너스 붙은 실수는 너란 얘기지? 이해가지, 그지? 그러면 Z, M이 사일 때 N은 일밖에 안 나오는 거니까 얘를 두 자리의 최대 자연수까지 맞춰 놓는 거야. 그럼 N은 조금 작은 어떤 값이 나올 테니까. 이해가시죠? 자, 그러면 너의 관점에서 볼 건데 계속 마이너스를 갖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실수해야 되고. 그럼 너네들이 곱하는 그런 녀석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죠? Z가 몇 차야? Z가 십이 차. 그럼 얘네끼리 곱하면 마이너스 육십사가 됩니다. 아, 또 이렇게 나와. 여기까지 했지, 그지? 그럼 좀 더 가봐야 돼. 왜? 이 M값을 가장 크게 만들어. 백 근처까지는 가야 되는 거니까. 그러면 어? 음수야? 이건 냅두자. 그럼 너네들이 곱하면 또 어떤 일이 벌어져? 아, 이런 일이 벌어지겠네?
마이너스 이는 갖고 있어야 돼요. 곱하면 마이너스 달고 나오고 사가 세 개, 사가 두 개, 사가 다섯 개 이런 형태로 마이너스가 다른 채로 쭉 가야 되는 얘기죠. 그럼 또 가. 마이너스야 또 너랑 곱해. 너랑 곱하면 Z에 스물여덟 개. 걔가 얼마니? 마이너스 사에 다섯 개, 두 개니까 일곱 개. 아, 이 지수가 여기가 여덟 개씩 증가할수록 너는 두 개씩 증가한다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이해가? 또 그거 다 쓰려고 그러지? 그러지 말고, 어? 이걸 가지고 규칙을 잡으시라고요. M은 어떤 케이스야? 몇 개씩 증가한다고? 여덟 개씩 증가하니까 팔 케이, K 안 썼죠? 팔 케이에 일 넣어서 팔이니까 여기다 사를 더하면 되는 거야. 그러면 십이가 될 테니까. 그러니까 K가 일일 때 M은 십이, K가 이일 때 이십. 이해가지, 그지? 이렇게 가는 거라고. 그럼 이제 K에다 어떤 자연수를 집어넣어서 판단하면 되는데 N도 맞춰봐야 되겠죠. 요 N 자리가 삼, 오, 칠, 일에 가네. 그럼 N은 동일한 K를 주고 홀수의 표현 방법인데 마이너스를 주면 안 되고 플러스 일을 줘야 K에 일을 넣었을 때 K에 일을 넣었을 때 얘가 삼부터 출발합니다. 그럼 딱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겠지. 이해감? 그럼 집어넣어. 그러면 얘가 어디 근처야? 백 근처 가는 친구들을 우리가 찾는 중이니까 K 얼마를 집어넣으면 십이 집어넣으면 얼마니? 구십육, 사, 백이네. 그럼 십일까지만 넣어야 되겠죠. 얘가 최대값이야. 그럼 십일 집어넣으면 팔십팔, 사십사니까 M, N의 순서쌍 입장에서 바라보면 M은 얼마이고 십일이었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럼 십일 집어넣으면 K는 얼마겠어? 이십삼이었다. N은 얼마겠어? 이십삼이었다. 이해했어? 그지? 어, 미쳤나봐. 야, K가 십일 집어넣으면 얼마니? 팔십팔? 구십이. 어, M은 구십이었고 N은 이십삼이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너네 둘이 더해서 백십오 라고 해서 오 번을 마무리 쳤죠. 쉬운 문제는 아닙니다. 그죠? 자, 육 번 볼게요. 세자연수 엘엠엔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켜줄 때 이렇게 이렇게 표현되어 있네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래서 여기가 L이고 좀 깨졌네, 글씨가. 여기가 M이고 여기가 N으로 표현되어 있죠. 자, 그랬을 때 이제 뭘 물어봤냐면 일단은 어, 엠, N, N, 아, 곱한 값이네요. 그죠? 값이라는 건 정확히 한 개가 나온다는 소리지. 그래서 우리가 조금 보기 위해서 작업을 하기를 L, M, N 이렇게 놓고 요렇게 놓고 음. 그 다음에 L이 일일 때, L이 이일 때, 삼일 때, 한 사일 때까지만 쓸까요? 사일 때까지만 써서 이 아래 친구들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여기다 써놓을 거예요. 이해감? 그럼 L이 일이야? 마이너스 이. L이 이야? 사. 마팔, 십육. 일에 승이 먹었을 거고, M이 일이야? 이엠, 이아이. 이해감? 이 전체 값이 M에 이렇게 변함에 따라 써놓은 거라고. 그럼 이아이 제곱하면 마이너스 사. 그럼 너네들이 곱한 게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팔 아이. 또 곱하면 어, 네 제곱은 너의 제곱이니까 십육. 그만. 자, n이 일, 일 플러스 i. 아, 너는 쓸 일이 없을 것 같은데? 이렇게 실수가 나와야 되니까 세 개 곱한 게. 제곱하면 이 아이. 관심 없어? 제곱하면 마이너스 사. 자, 여기서 이제 고민해 보자고. 자, 이런 거예요. 문제에서 엠이랑 엔이랑 n이 더 커. 그러니까 너네 둘 중에는 n이 더 큰 걸 잡아야 돼. 그리고 이 세 개를 곱했을 때 만약에 내가 너랑 너랑 너를 선택을 했다. 그지? 그러면 L이 얼마? 일일 때 일 집어넣은 결과치, M에 이, N에 삼 집어넣은 결과치. 이렇게 세 개를 곱해서 삼십이가 돼야 돼. 삼십이는 이의 다섯 제곱입니다. 그럼 일단 실수들만 의심하면 실수들 이런 게 의심이 되죠. 삼십이야? 그럼 부호도 플러스네. 그럼 마이너스 너 하나 줄까? 줘버리는 거야. 마이너스 해주고 여기 사 주면 사 어디 있어? 아, 사가 없네요. 그죠? 플러스 사가 돼야 삼십이가 될 테니까. 됐어? 안 돼? 어, 안 돼. 너네 둘은 n이 더 커야 돼. 너를 잡으면 이런 애나 이런 애를 잡아야 된다고, n은. 이해가지? 그럼 고민해 볼게. 아, 이게 너가 안 돼? 그럼 만약에 너를 한번 픽스를 시켜 놓을게요. n을 사로 준 거야. 그러면 여기가 실수가 있어야 되는데 어, 너네. 그럼 십육이니까 아, 여기 이가 없어. 또 안 돼. 그러니까 얘가 되는 n이 사가 되는 케이스는 존재하지 않는 거야. 삼은 너네들이 곱한 거니까 난리 치겠지. 그러니까 얘를 픽스를 시키세요. 이해감? 그럼 얘는 무조건 얘야. 왜? n은 m은 너보단 작다니까. 얘가 n이 이니까 n은 m은 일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럼 둘이 곱하면 얼마니? 마 사잖아. 마 사니까 얘를 곱해주면 삼십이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표를 표현해서 보면은, 그지? 여러분들이 쉽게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L은 삼이고요. M은 얼마니? M은 일이었고 N은 이였다. 그게 육 번이고 정답도 육 번이네요. 육육! 자, 칠 번 보겠습니다. 영이라는 두 실수 에이비에 대해서 저렇게 성립이 된대요. 그러면 A는 음수, B도 음수라는 게 주어져 있고요. 아, 이게 그지? 엄두가 안 나요. 그런데 해설 풀이처럼 풀지 마시고 조금 이제 쉬운 좀 팁을 드리면 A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m으로 놓고 m을 양수를 주시고 B도 음수였으니까 마이너스 n으로 놓고 n을 양수로 줘서 저 식을 전부 다 엠엔으로 바꿔볼 거예요. 그죠? 바꿔보면 자, 바꿔보면 써볼게요. 자, 루트 <clears throat> A니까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A는 마이너스 m이잖아. 루트 마이너스 m은 루트에 엠아이 이렇게 표현되겠죠. 예, 빼기 B도 마이너스 n이니까 이렇게 표현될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도 여기는 m이 되겠죠? 마이너스 a니까. 그죠? 잘 따라오고 있지? 그 다음 마이너스의 b는 ni 이렇게 표현될 것이고, 그 다음 더하기, 그 다음에 루트 a는 mi 이렇게 표현될 것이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b는 n으로 표현되겠죠? 이렇게 표현하면 되고, 여기도 마이너스 a니까 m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b니까 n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풀고 이제 놓으면 루트 안에가 전부 다 양수가 됩니다. 그러면 연산할 때 신경 쓸 필요가 없이 그냥 중삼 때 하던 식으로 하시면 돼요. 멍만 안 때리시면 됩니다. 곱하면 엠아이, 엠아이 곱하면 얼마예요? 마이너스 루트 엠엔 i 제곱이죠? i 제곱 마이너스 들어갈 거고, 곱하면 마이너스 엠엔 i 곱하면 플러스인데 루트 엠엔에 그죠? i 제곱이니까 이렇게 붙겠죠. 이거 사라지겠네? 어, 그렇구나. 자, 더하기 곱하면 엠아이 안 사라지게 똑같은 거 두 개 나오네, 그지? 곱하면 마이너스 엠엔 i 곱하면 마이너스 엠엔 뭐 안 없어져? 더하기 n 어? 이런 식으로 할 거야? 됐죠? 어우, 그지, 그죠? 큰일 날 뻔했어. 어, 정신 안 차리? 너랑 너랑 곱하면 플러스 n제곱 이렇게 되겠죠. 죄송합니다. 좀 이상했죠, 그죠? 자, 그러면 저건 안 사라진 거예요. 아, 얘랑 사라지네, 그지? 얘랑 사라지고 또 없어지는 거 있나요? 마이너스에, 아, 사라지네. 봤냐? 이 선견지명? <laughs> 죄송합니다. 그래서 엠아이가 두 개 나오고요. 마이너스 너도 두 개 나오네요. 그러면 둘 다 i를 가지고 있네? 그래서 두 개의 i로 잡아 뽑으면 너네 둘이 더하면 이엠아이니까 여기서 m이 하나가 남을 거고 마이너스 이런 거 두 개 나왔죠? i도 잡아 뽑았죠? 이렇게 이렇게 표현된다는 걸 우리가 이해할 수 있고, 자, 이제 돌려놓으면 되겠죠? 돌려놓으면 되는데 이 i가 될 거고 m은 얼마니? m은 마이너스 a였죠? 마이너스 루트에 곱하면 ab 이렇게 표현돼서 이거 마이너스 밖으로 뺀 거 있나요?
아, <laughs> 여기죠, 그죠? 정신 안 차리니? 마이너스 어딨어? 사 번인가요? 아닌가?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투에이 없어? 그럼 둘이 마이너스 빼. 마이너스 빼고 이렇게 이렇게. 얘는 있어? 여기 일 번? 아, 그지? 정답은 일 번이 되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해서 푸는 게 해설 풀이보다는 아마 조금 그나마 간단한 풀이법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칠 번까지 했고, 어, 여기 복소단이 끝이 났어요. 그죠? 수고 많으셨습니다. 따봉! 따봉 두 개 드리겠습니다.